캐릭터를 만들어서 걷기 애니메이션을 해볼 거예요. 네, 새 document를 만들어서 이게 지금 shape layer로 간단한 캐릭터를 만들 겁니다. 그러니까 이 모션 그래픽이나 이런 걸 배우실 때 너무 그렇게 드로잉 때문에 고통스러워 <laughs> 하시는 분들이 있고 쉽게 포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모션 그래픽이나 이런 곳에 나오는 캐릭터는 어떤 뭐랄까요, 드로잉 실력도 물론 있으면 좋죠. 그런데 약간 저는 스타일이라고 봐요. 스타일. 어떤 스타일로 표현이 되느냐. 몇 가지 이렇게 많이 보시다 보면은 몇 가지 좀 정형화된 스타일이 있긴 있어요. 그런데 그런 것들을 많이 따라해보고 벤치마킹도 해보고 모작도 해보고 흉내도 내보고 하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해요. 자, 지금 제가 shape layer로 원을 만든 다음에 머리카락을 이제 다룰 건데, 이것도 그냥 shape layer로 한번 해볼게요. 자, 그냥 검은색, 필을 검은색으로 만든 다음에 그냥 원을 저렇게 배치를 해서 머리를 표현해 볼 겁니다. 뭐 대단한 테크닉은 없이 그냥 이런 식으로 그냥 shape layer를 만들어서 약간 곱슬머리 같은 거를 그냥 이렇게 표현을 할게요. 너무 너무 좀 덩어리가 작네. 자, 이런 식으로 네, 머리를 좀 표현을 해봤는데요. 간단한 도형만으로 그냥 심플한 캐릭터를 만들 거예요. 지금 저한테 배우고 있는 이 기수도 앞으로 제가 그러니까 그림을 실제로 드로잉 실력을 막 키워주기는 힘든데, 그러니까 잘 그린 듯한 스타일 뭐 그런 거에 대해서 수업을 가끔 할 거예요. 그런 스타일들을 벤치마킹도 많이 해보고 수업 시간에는. 자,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뭐 헤어도 만들었고, 자, 지금 요 shape layer들은 이름을 줄게요. 얼굴이라고 주고 뭐 머리카락 이렇게 주고 body를 만들게요. Body는 pen tool을 좀 쓰긴 쓸 거예요. 네, 뭐 모든 걸 다 도형으로 해결할 순 없고, 예, pen tool을 선택해서 Body를 좀 그리겠습니다. 자, pen tool로 이렇게 따서 좀 목 위로, 얼굴 위로 올라오는 옷을 좀 그릴 건데, 이거 제가 늘 설명하는 게 있죠, 여러분한테. 이 pen tool로 그림을 그린다는 거는 후에 수정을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한 번에 잘 그릴 필요도 없고. 자, pen tool로 이렇게 땄는데, 자, pen tool을 선택한 상태에서 컨트롤 누르고 이렇게 움직이면은, 대신 이제 하나씩 선택해야 돼요. 그러면 저렇게 포인트를 움직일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결국은 시간을 좀 들여서 하면 되는 건데, 그러니까 저는 이 일러스트나 포토샵으로 이렇게 이미지를 만드는 거는 약간은 뭐랄까요, 똥손이 있다기보다는 뭐 아주 똥손이 없는 건 아니죠. 있긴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어쨌든 일단 저는 성의가 90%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후반에 이렇게 조금씩 잡아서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이미지를 만들기 위해서 시간을 많이 투자하고 계속 수정하고 이런 식으로 리소스를 만들 수 있는데, 제가 그동안 경험해본 그 학생들의 그 사례로 볼 때 그냥 좀 빨리 끝내려고 하는 친구들이 많았는데, 그러면 뭐 소용없는 거죠. 그러니까 천천히 느긋하게 좀, 그러니까 이미지가 잘 나올 때까지 계속 저 펜을 만져서, 그러니까 부드럽게, 일단은 부드럽게 저 포인트가 이렇게 좀 리니어로 각져서 떨어졌다면 그 Alt를 누르고 그 포인트를 선택하면 부드럽게 만들 수 있죠. 그러니까 저렇게 부드럽게 표현해 보려고 노력들을 많이 하셔야 되는데, 좀 뭐랄까요. 그러니까 저는 이거를 실력이 뭐, 그러니까 드로잉 능력이 지배적인 거다라고 얘기하고 싶지는 않아요. 이거는 진짜 약간 성의 문제가 좀 있습니다. 자, 이제 다리 부분을 만들어 볼게요. 똑같이 pen tool로 찍어서 처음에는 저렇게 윤곽만 찍어줘도 돼요. 어차피 pen tool은 후에 수정이 다 가능하잖아요. 윤곽만 찍어주고 위에 필에서 색깔 원하는 색깔로 바꾸시고, 스트로크는 지금 검은색인데 두께가 얇으니까 다른 것들이랑 좀 비슷하게 맞추게 크기를 키울게요. 네, 검은색 스트로크 저렇게 필. 자, 이것도 이제 부드럽게 좀 처리를 해주고 이미지를 좀 나중에 예쁘게 나오게 수정을 좀 하는 겁니다.
자, Alt 누르고 이제 포인트를 찍어서 converting 시켰죠. 부드럽게. 그래서 저 핸들도 움직이고 이렇게 점을 추가해서 펜을 선분에 갖다 놓으면 포인트를 추가해 주죠. 그래서 이렇게 모양을 만들게요. 발도 그려볼게요. 발은 새 그 shape layer를 만들어서 할 건데요. 제가 이 애니메이션을 교육하기 위해서 parts를 나눌 때 다리랑 발은 하나로 할 거예요. 이게 원래 나눠도 돼서 되는데 난이도를 좀 낮추려고 그런 거니까 이해를 해주시고, 자, 발을 이렇게 그렸어요. 자, 이것도 원하는 모양 이렇게 또 한 번에 되는 건 없잖아요. 이렇게 좀 찍어 놓고 수정하고 원하는 느낌이 나오게 됐다면 두 개를 rasterize화 해서 다리랑 발을요 그냥 머지 시킬 거예요. 하나의 레이어로 만든다는 거죠. 두 개를 다 선택해서 컨트롤 E 누르면 됩니다. 컨트롤 E, A, B, C, D, E. 자, 그래서 합친 다음에 다리라고 이름을 줄 건데 오른쪽 왼쪽을 다 만들어야 되니까 오른쪽 다리라고 이름을 수정해서 넣을게요. 자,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팔도 그리고 shape layer를 하나 추가해서 팔도 그리겠습니다. 똑같은 방법으로 그릴 거예요. 처음에는 러프하게 이렇게 툭툭툭 찍어서 모양을 만든 다음에 부드럽게 표현할 부분 Alt 누르고 찍어서 부드럽게 만들고 또 포인트를 이동시키고 이런 방식으로 할 거고, 색상도 좀 바꾸고요. 옷이랑 똑같은 색깔로 하고 싶은데 여러분이 좀 손이 구분돼서 보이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살짝 밝은 색으로 해서 수정을 할게요. 자, 저렇게 계속 부드럽게 나올 때까지, 원하는 모양이 나올 때까지 한 다음에 손도 그릴 건데, 손도 아까 발을 만들었던 방법으로 동일하게 손은 그냥 동그랗게 만들게요. 만들어서 shape layer로 이렇게 만든 다음에 색깔만, 그 피부색, 저 위 얼굴색을 따서 저렇게 만든 다음에 둘 다 rasterize화하고 일반 레이어로 바꾸니까 rasterize화 해서 컨트롤 E 눌러서 합치는 거죠. 아까 과정이랑 똑같습니다.
자, 그리고 레이어를 카피해서 다리를 이제 왼쪽 다리들을 만들어 줄 거예요. 왼쪽 다리, 왼쪽 팔 필요하죠. 이름은 이제 다리, 왼쪽 다리로 바꾼 다음에 오른 다리랑 구분이 돼야 되는데 살짝 어둡게 만들 거예요. 반대쪽이라 이제 그림자가 들어간 느낌으로. 레이어 순서는 신경을 잘 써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오른쪽 다리 뒤에 있어야겠죠, 얘는. 그러니까 레이어 순서상은 얘가 그 오른쪽 다리보다 밑에 있어야 되고, 컨트롤 U 눌러서 Hue and Saturation 그 옵션을 꺼냈는데 여기서 lightness를 낮출 거예요. 만약에 adjustment에서 연다면 요 위치겠죠. 이미지의 adjustment에 있겠죠. 자, 그래서 lightness 좀 낮춰서 약간 어둡게 만들게요. 이런 식으로 팔도 똑같이 만들어 주시고, 자, 팔도 똑같은 과정을 통해서 lightness 낮춰서 만들었는데 팔은 자, 저 몸 뒤에 있어야 되겠죠. 몸보다 뒤에 있어야 됩니다. 레이어 순서를 맞춰줍니다. 자, 그래서 이 위치는 에펙에 가서 맞춰주도록 하고요. 지금은 이렇게 눈에 보이게 놔두고 눈이랑 입만 그릴게요. 자, 눈은 그냥 elliptical marquee로 동그랗게 그린 다음에 검은색을 Alt Delete로 채워줬어요. Alt Delete. 자, 두 눈 다 만들게요. 자, 이따가 눈 만들고 입은 그냥 이렇게 rectangle marquee 만든 다음에 검은색 Alt Delete로 채워넣고, 자, 눈은 하나를 그냥 그대로 카피해서 옆으로 옮겨가지고 이런 식으로 만들겠습니다. 자, 이제 필요한 것들은 머지 시킬 건 머지 시키고 정리할 건데, 눈은 두 개는 그냥 합쳐서 하나로 만들게요. 따로 움직일 수도 있지만 뭐 눈을 깜빡인다거나 그런 거. 네, 일단은 이번 예제에선 이 정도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에펙에 가져갈 거니까 그냥 다 rasterize 할게요. 쉐입 레이어 다 rasterize 하고, 어차피 일러스트에서 그려서 가져가는 것도 아니고 벡터가 필요한 건 아니니까 그냥 이렇게 만들어서 저장을 할게요. 그럼 요 다음에 바로 걷기 애니메이션을 들어가 보죠.